생리주기가 불규칙해 고민하고 계신가요? 생리불순은 많은 여성들이 겪는 문제일 수 있지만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서 건강 상태를 반영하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생리불순의 원인과 이를 예방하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노블헬스는 삶의 품격을 높이는 고급 건강 채널로 당신의 건강한 100세 인생을 위한 믿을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생리불순을 예방하고 해결할 수 있는 실천 가능한 방법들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이 더 건강하고 균형 잡힌 삶을 살아가는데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힘이 됩니다. 10대와 20대 여성의 생리불순은 다양한 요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원인으로는 호르몬 불균형, 스트레스, 극단적인 다이어트, 과도한 운동, 그리고 수면 부족이 있습니다. 또한 과자, 아이스크림, 인스턴트 식품과 같은 가공식품의 과도한 섭취도 생리주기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들 식품은 고당분, 포화지방, 인공첨가물을 포함하고 있어 혈당을 급격히 변화시키고 염증을 유발해 호르몬 균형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생리주기를 불규칙하게 만들고 장기적으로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성장기라는 중요한 시기를 지나고 있는 10대에 생리불순이 발생하면 신체 발달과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성장과 발달에 미치는 영향. 생리불순은 신체의 호르몬 균형이 불안정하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뼈의 성장과 근육 발달이 저해될 수 있으며 성장기에 필요한 영양소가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 성장 속도가 늦어질 수 있습니다. 정서적 스트레스. 10대 시기에 생리불순을 경험하면 정신적 스트레스와 불안감이 커질 수 있습니다. 생리주기가 일정하지 않으면 자신의 몸에 대한 이해가 어려워지고 감정적으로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체중 증가. 생리불순은 체중 증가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다이어트와 체중 관리에 대한 과도한 관심이 생리불순을 악화시킬 수 있으며 반대로 생리불순이 지속되면 체중이 급격히 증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10대 성장기에는 생리불순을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한 치료와 예방을 통해 신체 발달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생리불순을 예방하려면 규칙적인 식사와 운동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몸의 균형을 유지하고 생리주기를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감마리놀렌산. 감마리놀렌산은 생리주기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중요한 지방산입니다. 주로 달맞이꽃 종자유나 보라지유에 많이 포함되어 있으며 염증을 줄이고 호르몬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B군. 비타민 B6, B12는 에너지 대사를 돕고 생리 주기를 안정시키는 데 필수적입니다. 계란, 견과류, 시금치, 고구마 같은 음식을 식단에 포함시키세요. 철분과 마그네슘.
생리 중에 손실되는 철분을 보충하고 마그네슘은 근육을 이완시켜 생리통을 완화합니다. 시금치, 아몬드, 호두 등을 꾸준히 섭취하세요. 적절한 운동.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체중을 관리하고 몸의 순환을 도와 호르몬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걷기, 자전거 타기, 요가 등 일주일에 3, 4회 정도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 생리불순을 겪고 있다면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수면. 수면 패턴을 규칙적으로 유지하고 매일 7에서 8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데 수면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생리 주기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명상, 요가, 산책과 같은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일상 속에서 실천하세요. 감마리놀렌산 섭취. 달맞이꽃 종자유나 보라지유에 포함된 감마리놀렌산을 섭취하면 호르몬 균형을 조절하고 생리불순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직접적인 도움이 될 만한 생활습관. 규칙적인 식사. 하루 3끼를 규칙적으로 먹고 영양소가 균형 있게 포함된 식단을 유지하세요. 가공식품, 과자, 아이스크림 같은 음식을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적절한 운동. 매일 30분 정도 걷기나 스트레칭을 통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세요. 지금 당장 그만둬야 할 행동. 극단적인 다이어트. 과도한 다이어트는 영양 결핍을 유발해 생리 주기를 불규칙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건강한 체중 감량을 목표로 무리한 칼로리 제한을 피하세요. 과도한 카페인 섭취. 카페인은 신체에 스트레스를 주고 호르몬 균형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카페인 음료를 하루 한 잔 이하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가공식품 섭취. 과자, 아이스크림, 라면 같은 가공식품은 호르몬 불균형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신선한 재료를 사용한 식단을 선택하세요. 생리불순은 일상 속 작은 변화로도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감마리놀렌산 섭취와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생리 주기를 더욱 건강하게 유지하세요. 노블헬스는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하고 균형 잡힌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